안녕하세요, 여러분. 2025년 7월 22일 오후 5시 기준 PAGASA는 열대 저기압 단테에 대한 첫 번째 기상 경보를 발표했습니다. 단테는 북서쪽 방향으로 시속 20km의 속도로 이동 중이며, 그 영향권의 강풍은 중심에서 최대 220km까지 미치고 있습니다. 태풍 경보 발령 여부. 현재로서는 태풍 경보 TCWS는 발령되지 않았습니다. 폭우 및 돌풍주의보. 하지만 단테로 인해 남서 몬순이 강화되었고, 다음 지역에서는 강한 돌풍과 폭우가 예상됩니다. 오늘 7월 22일 잠발레스, 바타안, 메트로 마닐라, 깔라바르존, 미마로빠, 비사야, 디나갓 제도. 내일 7월 23일 일로코스 지역, 불라칸, 미사미스 옥시덴탈, 카미긴 등. 금요일 7월 25일 일로코스, 벵겟, 센트럴 루손 등 광범위 지역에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연안 해역 위험. 바타네스와 칼라얀 제도, 잠발레스 및 미마로빠 일부 지역 해안에서는 최대 3m에 달하는 거친 파도가 예상됩니다. 소형 선박과 모터방카 운항은 피하시고 가능한 항해를 삼가시기 바랍니다. 단테는 북서 또는 북쪽으로 진로를 유지하다가 류큐 열도와 동중국해 방향으로 이동, 7월 24일 또는 25일경 필리핀 책임구역을 벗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단테는 열대성 폭풍으로 강화될 수 있는 가능성도 있습니다. 주의 당부. 해안지역과 산사태 위험지역 주민들께서는 지방정부의 안내와 대피 지시에 즉시 따르시기 바랍니다. 생명과 재산을 지키기 위해 지속적인 기상정보에 귀 기울이시고 안전한 장소에 머무르시길 권고드립니다. 이상 PAGASA 기상경보 요약이었습니다. 모두 안전에 유의하시고 다음 소식도 꼭 함께 해주세요.